본 영상은 구약 창세기부터 시대 순서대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통독 해설 형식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부 이스라엘 민족 초기 시대. 이스라엘 민족 초기 시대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까지 네 족장 중심으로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욥기는 아브라함 때에 일어난 사건으로 봅니다. 오 강 아브라함 일 편 일. 아브람에게 소명을 주심. 일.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심. 하나님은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알리시기 위해 노아의 아들 셈 계열의 후손인 아브람을 선택하셨습니다. 훗날 하나님은 아브람의 후손을 통하여 한 민족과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주권자로서 통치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보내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원하셨습니다. 아브람의 아버지 데라가 사는 갈대아우르는 바벨론 남부 지역에 있었습니다. 갈대아우르는 달의 신을 숭배하는 곳이었습니다. 셈의 후손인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 장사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데라의 아들인 아브람을 부르신 것은 아브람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부르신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는데 너의 고향이라는 것은 아브람이 지금까지 살아온 땅을 말하며 갈대아 우르와 하란을 포함한 메소보다미아 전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갈대아는 바벨론의 다른 이름이며 옛날 노아의 자손들이 바벨탑을 쌓았던 곳이 바벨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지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을 통하여 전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이 땅에 진행하시기 위해 아브람이 그동안 살았던 삶의 터전을 떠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의지했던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버리고 지시할 새로운 영토로 가라고 아브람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가라고 지시한 약속의 땅 가나안은 지금의 이스라엘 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의 후손들을 번성하게 하여 큰 민족을 이루고 아브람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아브람은 나이가 칠십오 세였고 아내 사래는 칠십사 세였으며 두 사람은 결혼을 했지만 사래는 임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의 후손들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나라를 세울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땅의 모든 민족이 아브람의 후손을 통하여 축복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선택하신 이유. 하나님께서 인간이 지은 죄의 삯인 사망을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처녀의 몸을 통하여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만드시기 위하여 셋의 자손인 아브람의 후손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할 한 민족을 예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태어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계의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 아브람을 선택하셨고 일방적으로 그에게 축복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여 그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권자로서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만들겠다고 계획하셨습니다. 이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지시한 가나안 땅에 도착함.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인도할지 알지 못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떠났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아브람은 친척이었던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재산과 사람들을 이끌고 떠났습니다.
롯은 아브람의 남동생 하란의 아들이었으므로 아브람의 조카였습니다. 롯은 일찍 부모를 잃었으며 또 아브람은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람은 롯을 자식같이 생각했기에 그를 데리고 함께 떠난 것입니다. 아브람은 아내와 조카 롯과 고향인 우르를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의 세겜 땅에 들어갔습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을 통과하여 세겜 땅의 모래상 수리나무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이미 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곳에서 아브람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여기에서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단을 쌓은 곳에 동물을 죽인 제물을 얹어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가나안 땅은 이전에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고 드러누웠을 때 아들 함이 아버지 노아에게 옷을 덮어주지 않고 다른 형제인 셈과 야벳에게 가서 소문을 내고 비방한 곳입니다. 이 때문에 그 땅은 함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인 가나안까지 저주를 받아 그 후손들이 살고 있는 땅입니다. 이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죄와 불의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셈의 후손인 아브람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삼. 아브람이 애굽에 내려가 망신당함. 아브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축복이 빨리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브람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계속 지키고 있으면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고 참고 기다렸어야 했을 것이지만 아브람에게는 아직 그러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아브람은 심한 기근으로 인해 가나안 땅을 떠나 잠시 애굽 땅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은 지금의 이집트입니다. 그 당시에는 요즘과 같이 국가의 법과 질서가 있는 시대가 아니라 사람들이 유목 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이 때문에 누구든지 강한 자가 와서 아내를 빼앗아 가면 이들의 힘으로는 다시 아내를 찾아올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아브람은 애굽에 내려갔을 때 어떤 강한 자가 나타나 자기 부인을 빼앗아 가고 자신 또한 죽일까봐 생명의 위험을 느끼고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더욱이 아브람은 아내 사래가 매우 아름다운 미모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자신이 위험에 처할까 두려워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계책을 세웁니다. 아니나 다를까 애굽 왕이 그의 아내인 사래를 탐내었습니다. 이 때문에 아브람은 두려움에 빠져 애굽 왕에게 사래를 여동생으로 소개했고 그의 거짓말로 아내를 빼앗길 뻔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고 결국 바로 왕은 아브람이 사래의 남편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도우심으로 인해 바로 왕이 아브람을 나무라면서 사래를 아브람에게 돌려보냈으므로 아브람과 사래는 위기에서 벗어나 다시 가나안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 조카 롯과 분리. 일. 롯이 소돔을 선택해서 떠남. 창세기 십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베델에서 아브람과 조카 롯은 식구와 가축이 많아짐으로 목초지를 놓고 서로 다투었습니다. 이 때문에 아브람이 롯과 헤어지기를 결정합니다. 아브람은 자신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롯에게 땅을 먼저 선택할 것을 제시했고 롯은 요단 동편의 하나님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던 아름다운 소돔을 선택하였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는 것은 참으로 그 땅이 아름답고 기름진 푸른 동산 같았다는 것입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라고 하므로 소돔은 음란과 폭력과 그 외에 많은 죄악으로 타락한 지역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 했을 때 아브람이 롯을 데리고 오지 않았다면 이런 분쟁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 롯이 떠난 후 아브람을 통해 세울 나라의 번창을 약속함. 아브람이 롯을 떠나보낸 후 가나안 땅에 혼자 남아있는 아브람은 외로운 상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의 외로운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 또 그에게 찾아오셔서 구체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에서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그 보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라고 말씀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만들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십육에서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같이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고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은 아브람의 자손을 그 숫자에 있어서도 땅의 티끌같이 번성케 하며 수없이 많은 민족과 땅을 그 후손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삼. 롯을 구출. 일. 포로로 잡혀간 롯을 아브람이 구출. 가나안 여러 나라들이 엘람왕 그돌라오멜을 배반하자 그돌라오멜이 동방에 있는 세 명의 왕과 함께 사해 부근에서 융성했던 가나안 지역, 즉 소돔과 고모라를 공격했습니다. 이 네 명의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갈 때 이들은 소돔에 살던 롯을 끌고 가고 그의 재물까지 빼앗아 갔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아브람이 집에서 기른 군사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침략군의 뒤를 쫓아 그들을 밤에 공격하여 롯과 그의 일행과 재물을 다 찾아왔습니다. 이 아브람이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림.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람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람이 침략군을 이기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나와 아브람을 영접했습니다. 또한 살렘 왕 멜기세덱인 하나님의 제사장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아브람을 축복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다시 찾은 소유물을 소돔 왕에게 되돌려주기 전에 전쟁에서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먼저 드렸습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멜기세덱은 살렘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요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으며 아브람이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주었다는 것은 멜기세덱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먼 장래에 아브람의 후손에게 하나님께 십일조를 내라고 명령하기 훨씬 전에 이미 아브람은 멜기세덱 제사장에게 십일조를 바침으로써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믿음을 드렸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멜기세덱에 대하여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래 축복을 한다는 것은 높은 자가 아랫사람에게 축복하는 것이며 아브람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다는 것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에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십일조를 받는 제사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하므로 십일조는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것이 됩니다. 사. 횃불 언약. 일. 아브람에게 자식을 주고 자손의 번성함을 약속함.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포로로 붙잡혀 간 롯을 구하기 위해 북부 동맹군을 공격한 일로 인해서 아브람은 주변의 수많은 적들의 보복으로 공격을 받을 위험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아브람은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환상 중에 나타났습니다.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라고 하심으로 아브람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자손을 번성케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십 년이 지난 후에도 아브람에게는 여전히 자식이 없었고 아내 사래도 임신할 나이가 지난 상태였습니다. 이 때문에 아브람은 자신의 충성스러운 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고자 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아브라함의 몸에서 상속자가 태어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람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람은 그 계시를 통하여 아브람의 육신의 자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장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자손이 영적 가나안을 상속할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아브람이 메시아의 언약을 믿으니 하나님이 아브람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영적인 아브람의 후손이 별과 같이 많게 됨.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내 자손이라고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며 아브람으로부터 약속하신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탄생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담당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세계의 모든 백성에게 복음이 전파되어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됨으로 영적인 아브람의 후손이 별과 같이 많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 죄악된 세상에 부르시는 것은 우리를 아브람의 약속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 증표를 요구하니 제물을 준비시킴. 창세기 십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이후 아브람이 하나님께 주 여호와여, 제가 이 땅을 얻게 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라며 약속에 대한 증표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라고 하면서 아브람에게 희생제물을 준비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습니다. 삼. 애굽의 노예 생활을 예언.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아브람이 제물을 쪼개놓고 하나님을 기다리다가 의식 도중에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의 자손에게 이 가나안을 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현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브람의 후손이 이방 나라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할 것이고 하나님이 그 나라를 징벌한 후에 아브람의 후손들이 큰 재물을 이끌고 돌아와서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이 가나안에는 여러 족속 중에 아모리 족속이 가장 강한 족속이었으므로 가나안 족속 전체가 아모리 족속이란 호칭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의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있는 족속들의 죄가 하나님이 멸망할 정도로 관영하지 않았고 장래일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 뒤에 가나안 족속들의 죄가 너무나 관영해서 멸망을 당해야 할 때가 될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가나안 족속을 그 땅에서 심판하여 쫓아내고 그 땅을 아브람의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계약할 때 계약 당사자들이 고기를 둘로 쪼갠 사이를 함께 걸어서 지나가므로 서로 자신의 생명을 걸고 계약을 실행하겠다고 맹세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해가 지고 어두울 때 하나님은 불타는 횃불의 모습으로 나타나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셨습니다. 타는 횃불은 하나님 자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인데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하나님이 타는 횃불이 쪼개서 버려놓은 제물 사이로 지나갔다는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계약을 맺으셨다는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약의 당사자인 아브람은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쪼갠 고기 사이로 혼자 걸어가심으로 자신이 아브람에게 주신 언약을 일방적으로 맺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증표로 확증하시며 아브람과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는 아브람과 언약을 세우면서 아브람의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실 가나안 땅의 경계와 땅의 범위와 경계를 더 구체적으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 이스마엘 출생. 창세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함이라. 아브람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아들을 주신다고 하셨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십 년이 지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람과 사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더 기다려야 했지만 그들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래는 아브람에게 그녀의 여종 하갈을 첩으로 주어 아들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 당시 중동 지역에서는 본처가 아이를 가지지 못하면 남편에게 노예를 후처로 주고 그 후처가 아이를 낳으면 후계자로 키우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사래의 여종이었던 하갈이 임신하자 하갈은 사래를 멸시하였고 서로 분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래는 하갈을 학대했습니다. 이후 하갈은 사래의 학대를 피하기 위해 도망쳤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라고 물으면서 여주인 사래에게 가서 용서를 빌고 종으로서 공분을 다하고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또 십 절에 보면 그가 하갈에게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라고 하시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부르도록 지시하셨습니다. 이에 절망 중에 처한 하갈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녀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하갈은 여호와의 사자를 만난 후에 다시 아브람과 사래에게 돌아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갈은 아브람의 아들을 낳았고 아브람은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때 아브람의 나이는 팔십육 세였습니다. 오 강 아브라함 일 편은 아브라함에게 소명을 주신 하나님, 조카 롯과의 분리와 구출, 횃불 언약과 이스마엘 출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육 강은 아브라함 이 편으로 일 편 이후에 아브라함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